자, YBM, 영어2 YBM 3과 시작해 봅시다. 상하로 아마 나눠서 찍을 수도 있어. 시간이 없어서. 자, do you think? 요거는 그, 뭐지, 우리 하면 신동. 원래 prodigy가 저기라는 뜻이에요. 천재거든. 어린 천재니까 신동이라고 하지. 신화와 오해. 자, do you think? 너는 생각하느냐? You would be happy. 네가 행복할 거라고? Being a child prodigy. Prodigy. 즉 뭐가 되는 거? 어린 신동이 되는 게. 어? 여기 ing 기억하고. Someone. 여긴 동격이야. 신동을 얘기하지. 즉 어떤 사람? Who is truly gifted. 정말로 뭐야? 영재성이 있는. In something. 무언가에. At a very young age. 아주 어린 나이. Maybe 아마도 you would. 너는 그럴 것이다. 그리고 아마도 you wouldn't. 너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않을 것이다. 그지? 행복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지. However, 그러나 we, 우리는 살고 있다. In a society, 사회에. 자, 어떤 사회? Generally accepts the idea. 그 아이디어를 일반적으로 받아들이는 사회. 그 아이디어를 일반적으로 받아들이는 사회에 산다. 자, 어떤 아이디어? 여기 동격이야. 아이디어 뒤에. 틀리게 낼 때 which로 내겠지? 뒤에 문장이 완전하니까 동격이야. 영재성이 이게 이끌다 하냐? 성공으로 이끈다는 생각을 받아들이는 사회에 산다는 거야. 그리고 성공이 보장한다고 인생을 뭐로 가득 찬? 행복으로 가득 찬. 자, 이런 세상. 그 다음에 does giftedness. 그 영재성이 보장하는가? 미래의 성공을. 그럼 이런 거 이제 대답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 뒤에. 자, 내려갑니다. 자, there are two ways. 두 가지 방법이 있다. To answer this question. 이 질문에 뭐하는? 대답하는. 그 다음에 one is simply to track. 하나는 그저 추적하는 것이다. 성취를, 누구의 성취야? Precocious kids. 조숙한 아이들이. 막 어렸을 때 이미 다 커버리면 뇌가. 조숙한 아이들의 성취를 추적하는 것이다. There is a mid-1980 study. 1980년대 중반의 연구가 있다. Of adult. 어른들에 대한. 어떤 어른? 다녔던 이렇게. 다니다가 attend거든. 뉴욕시에 매우 존중받는 헌터 칼리지 Elementary School에 다닌 어른들의 연구가 있대. 어? 근데 이 학교가 어떤 학교야? 선행사에 들어갔지. Which was founded. 조심해야 돼. 이 원형이 found야. 설립하다. 그거의 과거형입니다. find의 과거가 아니라. 자, 설립된 꼭 모양 기억하고. 언제? 1920년대. 뭐로서? As a training ground니까 어떤 교육의 장으로서 설립된. 누굴 위한? America's future intellectual elite. 미국의 미래의 아주 지성의 엘리트를 위한. 그리고 only admitted. 그리고 단지 입학을 허가했다. 이게 입학 허가다. 아이들만. 이게 with가 가진 아니냐. 이렇게. IQ 155 그 이상. 자, 그러나 이거 문장의 위치가 괜찮아요. 그러나 the fate of the Hunter College. 어? Child Geniuses. 자, 뭐지? 아, 뭐야. 여기까지 가야 되는구나. 이 운명은 얘가 주어요. 그러니까 여기 단수가 오잖아. 수의 일치, 그지? 네? 알고 있어야 돼. 헌터 칼리지 아이 그 뭐지? 천재들, 즉 신동의 운명은 in the study, 그 연구에서 was not great, 크지 않았다. 크지 않대 이게. 자, it was simply being okay. 그것은 단순히 괜찮은 정도였다는 거야. 오케이 했다. Great가 아니라 okay 했다고. 애들의 운명이 어렸을 때 거기서 대단했던 애가. 이거 문장의 위치 괜찮지? 30 years down the road. 자, 30년 후에 이렇게 하면 돼. The Hunter graduate. 그 헌터 학교에 두고 졸업생들은 were all doing. 하고 있었다. 하고 pretty well. 매우 잘. And 그리고 reasonably 상당히 well adjusted and happy. 적응하고 행복했다. Most of them. 그들 대다수는 가지고 있었다. 좋은 직업을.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뭘 가지고 있었다? 고급 학위. 이게 고급의야. 학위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놀랍게도 none of the Hunter graduate. 헌터 학교의 그 졸업생, 헌터 졸업생의 어느 누구도 became CEO, CEO가 되지도 않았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의 저명한 정치가가 되지 않았다. 잘 알려진 작가도 안 되고 노벨 수상자도 되지 못했다는 거야. 뛰어나진 않았다겠잖아. 잘은 했다겠지 그냥. 어? There were no people. 사람들이 없다. 어떤 사람? Nationally known은 국가적으로 잘 알려진. In their fields. 그들의 분야에서. They were genius kids. 그들은 천재적인 아이들이었다. 그러나 they were not genius 뭐야? adult. 천재적인 어른 아니었다. 어렸을 때는 괜찮았는데 아주 못된 건 아니지. 잘은 됐다겠다 아까. 그지? 근데 굉장히 잘 되고 이런 건 없다는 거지. 자, 그 다음 가요.
자, a similar pattern emerged. 비슷한 패턴이 발생했다. In Ontario, Canada. 캐나다의 온타리오에서 in the 1970s, 1970년대. There was an elementary school. 고 초등학생이 있었다. With a team of elite runners. 팀인데 아주 뛰어난 뭐 선수들, 뛰어난 선수들을 가진. At the time, 그 당시에 there were 15 nationally ranked runners. 그러니까 15명의 전국적으로 순위가 있는 누구? 주자들, 즉 선수들이 있었대. 전국에. 근데 어떤 주자들이요? Who were 나이가 13살에서 14살이에요. According to research, 연구에 따르면, 이거 후치수식이야. 행해진, PP 기억해. 10년 후에. Only one runner, 단지 한 명의 누구? 선수만이, 자, 후치수 들어갔잖아. 그 그로부터의, 이 뭐가 됐다? Became a top runner. 최고의 선수가 되었다. At the age of 24, 12살 나이. 사실, 자, 이런 건 빈칸이다. The number one runner, number one 주자는 몇 살의 나이에? 24세 주자는 was someone, 누군가였다 하고 후치수 들어갔어. 뭐로 알려진? 실력이 좋지 않은 주자로 알려진 누군가였다. 언제? When he was young. 그가 어렸을 때. 즉, Doug Consiglio인가? Consiglio. 이렇게. 자, 더그는 was thought, 생각되었다. To be가 이쪽에 뭐뭐로야. Awkward kid. 이게 서투른이란 말이야. 서투른 아이로. 자, when he was 14. 그가 14살이었을 때 all the other kids asked. 모든 다른 아이들이 물었다. Why does he even bother? 아, 왜 이렇게 제가 뭐하게 할까? 이게 애쓰다, 일부러 뭐뭐 하다라는 뜻이거든. 아, 저렇게 왜 애를 써? 라고 이렇게 물었다. 어? 왜 제가 이렇게 애를 쓰지? 자, 딴 애들은 뭐 천재성 있으니까 애를 안 썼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만 애 쓴 거지. 자, 또 다른 방식은 to look at precocity, 즉 조숙함을 바라보는 또 다른 방식은 is to work backwards, 뒤로 작업을 하는 것이다. 즉 과거를 되돌아와 보는 것이다. 이 정도로 할게. 뒤로 작업하는 것이다. 즉 과거를 되돌아보는 것이다. 즉 look at adult genius, 성인 천재를 보는 것. 또 하나 보는 것, what they were like. 그들이 어땠는지 해서 내가 what like는 뭐뭇은 어땠는지라겠지. What they were like. 그들은 어땠는지 as kids, 어렸을 때.
A number of studies. 요거는 많은이다. A number of. 많은 연구들이 have taken. 취했다. 이 접근법을. 그리고 그들은 찾아냈다. Similar pattern. 비슷한 패턴을. A study. 연구가 몇 연구야? 200명의 매우 성취가 큰 어른들의 대한 연구가 찾아냈다. 뭘 발견해? 단지 34%만이, 자, 34%만이 had been considered. 여겨졌었다는 거야. 여겨졌었다. 뭐야? Precocious. 조숙하다고 as children. 어렸을 때. 여기 수동태, 시간, 시대도 기억해야 돼. 발견한 거보다 얘 이거는 어렸을 때니까 대과거 돼야 돼. Had been considered. 이렇게 같이 외워둬. 태도 기억하고 수동. There is also a long list. 긴 리스트가 있었다. 누구의? 역사적인 천재의. 자, who 어떤 천재? Were quite ordinary. 아주 평범했던 언제? 어렸을 때. 예순 때야 다. The list, 그 목록은 포함한다. 코페르니쿠스, 렘브란트, 바하, 뉴튼, 베토벤, 칸트, 레오나르도 다빈치 애들을. 응? 됐지? None of these geniuses. 이 천재들 중 어느 누구도 would have pp가 뭐뭐였을 것이다. 즉 이거 가정법이야. 이것도 외워야 돼. 이것도. Would make라고 나오면 틀려. Would have made. Make it 해내다, 성공하다라는 뜻이야. 해내지 못했을 것이다. 꼭 외워둬 이거. Would have made it. Would have made it. 알지? 이루어내지 못했을 것이다. 어디로? 헌터 칼리지 Elementary School에. 여기 못 들어갔을 거라고 얘들이. As you can see, 네가 볼 수 있는 것처럼 from these studies, 이 연구로부터 자, precocity, 그 조숙은 is a trickier, 까다로운 주제다. 까다로운 주제야. 뭐보다? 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자, the benefit, 그 장점이 좀 이익이 earlier mastery, 이른 숙달에 숙달해지는 거에 그 이익이 are often overestimated. 종종 뭐 된다? 과대평가된다. 이 과대평가되는 이거 위치도 괜찮아, 이 문장에. There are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있다. 어떤 사람? Either started out good. 좋게 시작한 그리고 went bad. 나쁘게 된. 이거 되다란 뜻이 있었지? 또는 started bad. 나쁘게 시작한 뭐로 끝난? 좋게 끝난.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렸을 때 천재가 그게 나중에까지 계속 천재로 되진 않는다라는 거에 이해가 되는 거지. 이 사람들을 예를 들어서 보여준 거야.
자, 그 다음 갑시다. Early acquisition of skills. 기술의 이른 습득이, 자, 여기 가볼게요. May be misleading indicator. 아, 잘못 이끄는 지표가 될 수 있다. 지표일 수 있다. 뭐의? 나중에 성공의. 그렇지. 아까 그랬잖아. 이런 기술의 습득이 가지고 나중에 성공이 되는 게 아니라 했잖아요. 자, which is often. 종종 우리가 의미하는 것인 뭐에? 조숙에 의해. 이 조숙함이라는 말로 우리가 의미하는 것인 어떤 기술의 습득. 이것이 나중에 성공의 지표가 아니다. 자, 언제? Call 목적어 형용사. 이거 선생님이 한 번 적이 없는데 하여튼 여기 형용사를 맞아. LI가 5형식이야 이거. LI 지금 틀려. 우리가 아이를 조숙하다고 부를 때 우리는 가진다. 아주 부정확한 정의를. 뭐에 대한 정의? 이게 대안이 났다. 뭐에 대한 정의? What we mean. 우리가 의미하는 것에 대한 부정확한 정의를 가진다. 이 what은 that으로 쓰면 틀리는 겨. 일반적으로 what we mean. 우리가 의미하는 것은 that 이하이다. 뭐야? A person. 사람이 가지고 있다는 거야. Unusual level. 아주 특이한 수준을 지적이거나 신체적인 능력의 특이한 수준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어? 그의 뭐야? 나이에 비해서 이렇게. 이게 비해란 뜻이야. 뭐뭐에 비해. 것이다. 우리가 의미하는 건. 자, 여기까지 됐지? Adult success. 근데 어른의 성공은 has a lot to do with가 뭐뭐와 관련이 많이 있다. Have a lot to do with. 어? 그것보다 더 많은 것과 관련이 있다. 어? 그것보다 더 많은 것과 관련이 있다. 자, 이해됐지? 이거 문장의 위치 되게 좋아. 아주 좋아요. 어른의 성공은 이게 아니라는 거야. 우리가 의미하는 건 이 사람이 특이한 수준의 나이에 비해서 지적이고 신체 능력을 가졌다는 건데 어른의 성공은 그보다 그 이상 것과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자, in our obsession. 이게 집착이야. 우리 집착에서 어디에의 집착? 아까 조숙에 대한 A 집착에서 우리는 exaggerating 과장한다. The importance 중요성을 뭐의? 재능 있는 것을 재능이 있다는 거의 중요성을 과장한다. 오히려 좋지. 그러니까 deliberate practice 아주 계획적인 연습이 toward goal이 연습을 수식할 거 아니야. 그 목표 쪽으로 왜 much more important 훨씬 더 중요하다. 뭐보다? natural born ability 즉 타고난, 이게 타고난이야. 능력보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언제 우리가 말할 때 뭐라고? Great musician 위대한 음악가가 뭐라고? 천부적이라고.
어? 요건 아까 영재의라 했잖아요. 자연적으로니까 천부적으로 재능 있다고 말할 때 does that 그것이 말하는가 우리에게 이쪽에게고 뭐라고? 그 또는 그녀가 연습한다는 걸 많이 원한다는 걸 연습하는 걸 많이 또는 좋아한다는 걸 많이 연습하기를 이걸 의미하느냐? 그걸 의미하진 않지. 위대한 음악가가 재능이 있다는 거 이거 우리가 말할 때 그게 연습을 많이 하고 연습하기를 많이 연습하기 원하고 이걸 말하는 건 아니라는 거지. 자, 갑시다. 자, people 사람들은 종종 인용한다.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를. As가 로야. 뭐지? 신동으로. 동격이지? 신동을 나타내. 어떤 사람? 습득한 그의 음악적인 기술을 아주 일찍. 그는 시작했다. 작곡하는 걸 음악을. At the age, 나이에 4살의. By 6, 이 by가 쯤이야. 6살쯤. 그는 여행했다. Around Europe, 유럽을. 이게 주면서 분사구문 기억해야 돼 하면서 ing 특별한 공연을 with his father 아버지와 레오폴드라는 아버지 이름이지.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러므로 perfect example이다. 자, 그는 sorry 이건 저기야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야. 얘 완벽한 예다. 뭐의 조숙한 아이의. 그러나 이거 also 이런 것도 좋고 문장의 위치 되게 좋아. There are faults 오류가 있다. In Mozart 모차르트의 신화에는 이거 잘못된 통념을 신화라고 하는 거야. 문장 위치 좋아요. 오류가 있다는 거야. 문장 위치 되게 좋아. First of all 무엇보다도 그 음악은 여기까지가 수식이야. 그가 작곡한 4살에 isn't very good 좋지 않았다. 그의 어린 시절 childhood 이게 작품이잖아. 작품은 기본적으로 arrangement 편집이었다. 편곡이었다. 뭐의? 작품들의 누구에 의한? 다른 작곡가에 의한. 자, 또한 오히려 뭐야? 의심스러운 건 의심스럽게란 뜻이야. 이게 원래 suspiciously가. 그것들이 그 작품들이 쓰여졌다. By his father 아버지에 의해서. 레오폴드가 아버지 이름이지? 뭐야? 18세기의 버전이다. 누구의? 현대 부모님. 극성 맞잖아. 현대 부모가. 현대 부모의 18세기 버전이다. 어떤 부모야? Goes 온 힘을 쏟다가 go out이야. Go out. Go out. 뭐한? 온 힘을 쏟는 만들기 위해.
그의 아이를 스타로. 이런 아버지는. 그러니까 못 믿는 거지. 정말로 Wolfgang's legendary precocity. 그 볼프강의 전설적인 그 조숙은 was exaggerated. 과장됐다. Somewhat. 다소. By가 의해 아니요. 아버지의 그 가능성 있는 거짓말에 의해. 가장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About his age. 그의 나이에 대하여. 아버지가 거짓말 칠 수 있다는 거지. 자, 어린 모차르트의 믿을 수 없는 음악적 능력은 might better be attributed. 뭐의 탓으로 돌려질 수도 있다. 이 be, 이 attribute이 탓으로 돌리다야. 어? 수동이잖아. 이게 to가 애야. 어디에? 연습, 연습, 연습의 탓으로 돌려질 수도 있다. 아, 이것도 문장 위치 괜찮네. 자, compelled. 강요받은 분사구문이야. 겁나 중요하지. 뭐 하도록? 연습하도록. 3 hours a day. 하루에 3시간. From age 3 on. From on이 3살부터 쭉이란 뜻이야. 몇 살까지? 6살까지 하루에 3시간 했대. 아주 어린 나이인데. 그 어린 볼프강은 연습했었다. 놀라운 3,500시간을. 이 놀라운도 astonished는 안 돼. astonished는 사람이 돼야 돼. 알았지? 감정 있는 것만. 이것도 외워둬. 그 다음에 3 times more니까 3배 더. 누구보다. 그 밖에 누구보다 in his peer group. 그의 동료 그룹에. 엄청난 거지? 아, 자, Mozart's famous precocity. 그의 유명한 그 조숙은 뭐로서? 음악가로서는 not so much A as B는 A가 아니라 B란 뜻이야. 이 음악가로서 유명한 조숙은 천부적 음악적인 재능이 아니라 그의 능력이다. 열심히 뭐한? 연습한. 연습하다가 났겠지? 그의 환경이다. 아버지다. 아버지가 이게 몰아붙이다야. 그가 그렇게 하도록. 천재성이 아니라 이것 때문에 얘가 성공했다는 거지. 응? 그러니까 모차르트에 대한 오해지, 이 글의 주제가. 자, 마지막. 자, a better example. 더 좋은 예는 뭐에 대한? 저기, 그 조숙이 정말로 의미하는 것의 그 예는 maybe the famous intellectual late bloomer. 그 유명한 지적으로 늦게 꽃핀 사람. 늦깎이지, 우리말로. 인 누구다? 아인슈타인이다. 누구에 따르면이 according to지. 한, 그 누구야? biographer니까 자서전이 아니고 뭐지? 전기문의 묘사에 따르면 누구의? 미래 물리학자의 어? 아인슈타인은 보여줬다. displayed. 근데 no네, 안 보여줬다는 거지. 놀라운 천부적 지능을 보여주지 않았다. 어렸을 때.
His success, 그의 성공은 seems to have come, 온 것처럼 보인다. 이거 seems have come이야. 틀리게 낼 땐 to come 일게요. 무조건 to have come 외워, 여기 알았지? 시제 차이 때문에 그래. 그 설명하면 시간 걸리니까. 그의 성공은 왔던 것처럼 보인다. 어디로부터? 어떤 습관, 성격적 특성으로부터. 호기심, 그 다음에 결단력, 이것도 결단력이지. 어? 의지, 뭐 이렇게 해도 되고. 틀림없이, no doubt. 이러한 특성들이 not particularly fascinating. 이게 아주 매력적이진 않아. 하지만 그 특징들이 are more essential components래. 더 필수적인 요소였을 것이다. 뭐? 천재의. 이거가. 누가 된 게? 아인슈타인이 된. 자, as seen하고 보여진 것처럼 해서 PP니까 저기야 분사구문이야 이거. ing는 틀리지, 그지? 연구로부터 뭐지? 조숙함의. 자, 조숙한 아이가 뭐가 되지 않을 수 있다. 재능 있는 어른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어? 영재성의 어른이 안 될 수도 있고, 게다가 재능 있는 어른이 may have pp, 이거 외워둬야 돼. May not have, may be는 틀려. May not have pp야. May not be가 아니라. 뭐뭐가 아니었을지 모른다지. 그지? 뭐가? 조숙한 아이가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자, predictions. 예측은 from childhood. 어린 시절로부터의 뭐에 대한? 어른의 성과에 대한. 어른이 됐을 때의 성과에 대한 예측은 cannot be made. 만들어질 수 없다. 이게 뭐뭐의 기초에서잖아. Based on이. 비교적 고정된 특징의 기초에서. 뭐와 같은? IQ와 같은, 또 하나 초기의 기술의 acquisition, 습득과 같은 기초에서 만들어질 수가 없대. 미래 예측 못한다는 거야, 이거로. 대신에 furthermore 이런 거 다 외워. Many of the traits, 많은 특성들이 어떤 특성? 정말로 이게 중요하다야. 중요한. In ing가 뭐뭐 하는 데 있어서잖아. 예측하는 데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특성 중에 많은 것은 뭐를? 어른 때의 성공을 는 variable trait, 다양한 특성이다. 뭐 같은? 창의성, 결단력, 리더십과 같은. 이거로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접사 내기 좋지 여러 개라. 만약 네가 원한다면 to know 알기를 뭘 알아? 14살의 선수가 will be a good runner, 좋은 선수가 될지 몇 살 때? 24살 때 너는 반드시 기다려야 된다. 10년을. 뭐 하기 위해? 이게 알아내다 아니야. 알아내기 위해 얼마나 성공할지. how형 주동이다. 감탄문 선한테 배운 거. 얼마나 진짜로 성공할지 그가. 가봐야 한다는 거지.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 얘가 나중에 성공하려면 어렸을 때 IQ랑 어렸을 때 기술 습득은 안 된다고 하는 거잖아. 계속.
자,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영어2 ybm한 3과.